오늘의 리뷰 모델은 정말로 좋아하는 모델입니다. Retro High OG 거민 범고래입니다. 자, 박스는 나이키 빨간색 swoosh가 사용된 박스입니다. 폰트의 라벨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상단 박스에 있는 이 빨간색 도장이 정품과 가품을 또 구분하는 그런 포인트가 됩니다. 이 빨간색 도장이 꼭 찍혀 있어야 합니다. 발매일 이천십사 년 십일월, 색상은 블랙과 블랙 그리고 화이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이즈는 이백육십부터 삼백까지 발매가 되었으며 사이즈 추천은 최소 반업부터 일 점 오 업까지 매물 가격에 따라서 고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드래곤 같은 경우는 조던 원을 이 점 오 업까지 하고 다니기 때문에 조던 원에 대한 사이즈는 그냥 업을 가격에 따라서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천십사 년 하반기에 발매됐으며 범고래라고 불리는 녀석입니다. 적은 수량과 발매와 동시에 이제 많은 인기로 인해서 점점 높은 프리미엄 resell가를 형성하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가죽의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검정과 흰색의 재질이 약간은 틀려 보이는 느낌입니다. 검정색 부분은 매우 빳빳한 느낌의 가죽이 사용되었으며 이제 흰색 부분들은 약간 자글자글한 비닐 코팅이 됨의 가죽 컨디셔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검정색 shoelace가 끼어져 있으며 이제 tongue 부분에 나이키 에어 로고가 있습니다. 한 번 더 리기 때문에 지금 점프맨 로고가 없어지고 이천십사 년 버전에는 이 나이키 에어의 로고가 박혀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왜 자기 거에는 점프맨이 있느냐 이러실 수도 있는데 두 번째 리테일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이 수정이 돼서 나온 제품입니다. 측면을 보시게 되면은 이제 에어조던 윙 로고가 이 범고래 가품 같은 경우에는 이 에어조던 윙 로고의 사이즈가 맨임에도 불구하고 걸스 사이즈만하게 조금 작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men's 사이즈를 샀는데 이제 윙 로고가 좀 작다 이러면은 가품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윙 로고의 폰트랑 한번 봐주십시오. 사이즈를. 통 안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점프맨 로고가 이쪽 안쪽에는 숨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또 반갑네요. 구성품으로는 흰색 shoelace 하나만이 달려 있습니다. 걸스는 이 shoelace가 동봉되어 있지 않다고 합니다. 자, 엉덩이 부분 colorway가 단순하기 때문에 아주 깔끔하게 딱 떨어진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밑창은 에어 조던 원의 밑창으로서 검정색입니다. 가장 간결한 colorway 조합이지만 그만큼 깔끔한 이미지를 연출할 수가 있어서 이 colorway에 대한 호불호가 거의 없고 코디가 너무나 편한 그런 신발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레트로 시리즈들이 좀 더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쌈디와 지드래곤 그리고 모델 김우중님의 착샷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찰떡같이 붙어드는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는 범고래의 리뷰가 이렇게 끝났습니다. 다음 레트로 모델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